어떤 각도에서든 얼굴이 빛나고 있어요. 그쵸? 어딘가가 하나쯤은 빛나고 있어.
Mend our tears with golden thread. Saying no, but I'm afraid it's true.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조금 분위기가 달라요. 오늘은 이런 핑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는 조금 뭐하지만 윈터 메이크업 한번 손민수 해봤습니다. 윈터가 바른 치크랑 하이라이터 조합이 너무 예뻐서 보니까 에스쁘아 신상들이더라고요. 제가 또 핑크 컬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화보가 너무 눈에 들어와 버렸어요. 통그로를 극복하면서까지 발라보고 싶어서 이렇게 바른 상태예요. 이 핑크빔, 이 핑크 치크 보이시나요? <laughs> 그리고 홀리카홀리카에서 완전 품절대란 났던 핑크 에디션으로 나온 싱글 섀도우들 제 취향껏 이렇게 팔레트 만들어봤거든요. 요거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도 한 상태입니다. 오늘 자세히 보면 아이 메이크업도 제 평소 무드랑 달라요. 지금 얼굴에 어느 부분을 들이밀어도 광이 나고 있는데 <laughs> 이 평소보다 약간은 더 쿨하고 약간은 더 화사한 이 메이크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o go! 오늘도 신상 제품들 많이 사용할 건데 오늘은 딱 생각해둔 주제가 있어요. 바로 윈터 메이크업. 방금은 PRIMERA lip serum rosy 컬러 발랐는데 되게 쌩얼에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어서 요즘 잘 바르고 있어요. 무겁지도 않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메이크업이 아무래도 좀 쿨한 핑크톤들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 립 컬러가 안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부 뿌부 요거 바릅시다. 에스쁘아 바밍글로우 블루베리 컬러고 이 바밍글로우도 나왔을 때 인기가 진짜 좋았어요. 완전 얇게 싹 입술에 피팅되는 이런 글로우 타입인데 또 쌩얼에 바르니까 제 피부톤에 어울리진 않죠? 약간 피부톤이 죽었어요. 하지만 베이스 올리고 하는 동안에는 이 컬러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미리 입술부터 좀 cool tone lighting 하고 들어갈게요. 베이스는 요즘 헤라 블랙 쿠션 계속 잘 쓰고 있었어요. 제형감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딱 붙는 매트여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지난번에 댓글 보니까 23호 컬러가 약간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스코님 피부톤에 비해서 조금 칙칙해 보여요 라고 하셔서 21호를 사봤거든요. 근데 21호도 생각보다 밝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21호만 전체적으로 바르면 너무 둥둥 뜨는 느낌이 있어서 23호 외곽 쪽에 좀 발라주고 안쪽만 21호 터치하려고요. 그러면 딱 맞아요. 지금 이 안쪽에서 엄청 큰 염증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거 빼고는 피부 상태가 아주 좋아서 컨실러 없이 그냥 바로 쿠션부터 냅다 두들겨 볼게요. 근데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완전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경우에 처음에 손등에 이렇게 펴발라보잖아요. 테스트할 때 그 펴발라본 컬러를 바로 확인하는 것보다 시간 살짝 지난 다음에 보시는 게 좋아요. 메포 HD 스킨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헤라도 그렇고 이런 딱 붙는 매트들이 시간 지났을 때 한 5분 정도만 지나도 처음 발랐던 컬러보다 살짝 어두워지거든요. 바른 상태에서 darkening이 올라오진 않는데 바르고 나서 픽싱 되면 살짝 어둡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피부톤을 막 tone up하는 걸 좋아하진 않다 보니까 살짝 darkening 오는 거에 그렇게 예민하진 않아요. 근데 피부톤 살짝 tone up해서 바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darkening이 좀 치명적이잖아요. 이게 glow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내 유분이 올라오고 그 제형 자체에 있는 오일감이랑 내 피지가 섞이면서 darkening이 올라올 수 있는데 매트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시간 지났을 때 darkening보다 이 처음 바르고 나서 fixing 됐을 때 딱 그 순간에 darkening만 조심하시면 이후에는 크게 darkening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손등 테스트 해보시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갈 거예요. 이렇게 23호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뚜들뚜들 해줄게요. 커버도 진짜 잘 돼서 그냥 커버 필요한 부분들은 살짝만 이렇게 눌러만 줘도 커버가 잘 돼요. 요철도 너무 잘 가려지고 이번 헤라 쿠션 저는 진짜 제 취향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일부러 이렇게 볼륨감 필요한 부분에는 남은 양으로만 얇게 발라준 상태예요. 여기에만 21N 컬러 살짝 이렇게 사용해서 밝혀줄게요. 이게 막 엄청 큰 효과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막상 하고 나면은 완전 앞볼 꺼진 부분이 싹 차오르는 효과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르는 거 좋아합니다. 이마도 앞쪽 부분 좀 볼륨감 있어 보이게 살짝 밝혀줄게요. 21호 컬러도 생각보다 밝지 않아서 좀 밝은 거 좋아하는 20호 정도의 분들은 조금 자연스럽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무턱이라서 이 부분에 그림자가 많이 지잖아요. 이 부분도 한번 이렇게 가볍게 밝혀줍니다. 그럼 컨실러 안 했는데 피부가 완전 도자기 상태예요. 오늘은 제가 cool tone으로 변신할 거기 때문에 이 메포 HD 스킨 세팅 파운데이션 코렉티브 라벤더 컬러의 파우더를 사용할 거고 요거 필리밀리에서 새롭게 나온 파우더 퍼프인데 꽤 유물이더라고요. 요거 진짜 강추! 물론 이 메포 안에 들어있는 내장 퍼프도 너무너무 좋은데 요게 조금 더 뾰족하게 날렵하게 생겨서 요런 부분 딱 눌러주기가 편해요. 메포 파우더 이렇게 살짝 묻혀준 다음에 어차피 얼굴 전체적으로 matte하게 눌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딱 요 앞볼 정도? 요런 부분들만 조금 더 뽀얗게 톤 보정하면서 유분 잡힐 수 있도록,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가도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서 눈썹까지 눌러주시면 나중에 섀도우나 아이브로우 발색까지 잘 되게 잡을 수 있어요. 이 메포 파우더가 이 입구 부분이 진짜 편하게 돼 있어서 사용할 때도 너무 편해요. 대신에 휴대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큰 사이즈라는 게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유분 잘 올라오는 부분만 잘 터치해주고 나가면 나중에 굳이 수정 화장 안 해도 되는 조합이거든요. 헤라 불쿠도 그렇고 이 파우더도 그렇고 피부를 fixing해주는 느낌이어서 나중에 수정 화장 많이 안 해도 돼요. 유분도 별로 안 올라와. 지금 파우더는 얼굴 중앙 부분 쪽에 빛 반사만 죽여준 상태고 요철만 살짝 가려줬어요. 보시면 이런 데는 파우더 처리 안 했거든요. 나중에 블러셔 이것저것 바를 건데 파우더 너무 많이 처리해버리면 텁텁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파우더 생략했습니다. 그리고 아나스타샤 토프 브로우 파우더 쓸 건데 그냥 두 컬러 섞어서 쓸게요. 세포라가 한국에서 철수하면서 이번에 전체 50% 할인 들어갔는데 이미 온라인에서는 다 털린 거예요. 제가 사려고 했던 게 다 솔드 아웃이었는데 그냥 더현대 서울 간 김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가봤더니 아니 메이크업 포에버, 아워글래스, 헤라 이런 게 다 50%인 거예요. 갔을 때 이미 아워글래스는 다 털린 상태였고 헤라 글로스도 사려고 했는데 그것도 털린 상태였어요. 하지만 메포가 딱 내가 원하는 컬러가 남아있어서 메포 파데랑 쿠션 리필 2개 샀습니다. 개이득. 그리고 이 파우더도 라벤더 컬러 너무 좋아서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깨알같이 딱 이 컬러만 품절이더라고요. 아나스타샤 브로우들도 많이 털렸는데 또 토프가 제일 인기가 많나 봐요. 얘는 이미 싹 다 품절이었어. 그래서 못 사고 좀 다른 컬러 애쉬 브라운이랑 이런 것만 더 구매를 해왔습니다. 근데 세포라 한국에 있는 동안에 살짝 <laughs> 저도 소홀하긴 했는데 막상 철수한다고 하니까 너무 섭섭한 거 있죠. 어플을 써도 UI가 너무 불편했고요. 접근성도 조금 떨어졌고 뭘 사려고 해도 다 품절이고 재고가 들어오질 않으니까 좀 불편했어요. 근데 이렇게 제대로 해주지도 않고 철수한다고요? 조금 섭섭합니다. 롬앤 베러 댄 컨투어로 쉐딩 해줄 건데 뉴트럴 웜 컬러 그냥 쓸 거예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다우너 컬러가 되게 잿빛이어서 이 컬러들을 이거 섞으면 조금 더 쿨 톤인 척 쉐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쉐딩을 해줄 거고 이상하게 어제 코 쉐딩이 너무 잘 됐어요. 뭐 평소랑 크게 다르게 한 게 없었는데 왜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유일하게 달랐던 게 저 다우너 컬러를 섞어 쓴 거였거든요. 똑같이 이 부분에 해줬고 브러쉬는 이거 썼어요. 에보니 18번. 똑같이 평소랑 진짜 똑같이 했는데 대신에 조금 더 이 코벽을 살려줬어요. 어제는 코가 길어 보일까 봐 이렇게 코벽을 먼저 살린 다음에 잘 블렌딩 해주고 반대쪽도 코벽을 살려준 다음에 근데 이 부분 절대 쉐딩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여기를 쉐딩을 하는 순간 코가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건 동의. 근데 요거는 선택사항이에요. 이제 내가 코가 길어지는 걸 감안하고 내 코의 존재를 뚜렷이 할 것인가. 왜냐면 저는 이 코벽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사진에서 코가 불분명하게 나오고 내 코는 사실 요만한데 되게 널찍하게 나와요. 그게 너무 짜증나서 사진에 잘 나오려고 코벽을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였는데 확실히 저는 이 코벽을 치고 안 치고 얼굴 이목구비의 뚜렷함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처럼 얼굴 이목구비가 좀 흐리멍텅해서 코에 존재감이 필요하다, 코가 좀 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너무 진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런 데 바르고 남은 양으로 살짝만 지나가주면 이렇게 사진에서 잘 나오는 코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코가 너무 길어 보이는 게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이렇게 끊어주는 거 아시죠? 근데 이거 끊어줄 때 요 끊어주는 위치도 너무 중요해요. 아니 나 또 코에 땀났어, 젠장. 여름이구나 이제.
이렇게 코를 살짝 끊어주면 너무 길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우 더워라. 어김없이 갑자기 <laughs> 상탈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코가 또렷하게 살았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컬러 볼륨 파우더를 여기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제가 또 조금 청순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여기 음영이 또 너무 진하면 살짝 부리부리해지니까 이렇게 볼륨 파우더를 좀 블렌딩해서 여기 음영을 조금 밝혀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살짝 콧대 밝혀주고 코끝 발라주고 이거 말고 한 게 없었어. 이렇게 코 쉐딩을 해줬답니다. 근데 보면은 저 평소에 하는 디테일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죠? 왜 이렇게 쉐딩이 잘 됐을까잉? 지금도 잘 된 것 같아. 근데 어제가 진짜 예술이었어요. 거울 보고 깜짝 놀랐잖아. 어머, 코 쉐딩 왜 이렇게 잘 됐어? 이러면서. 그리고 다 쓸까요? 턱 쉐딩 해줄게요. 그리고 요즘에 <laughs> 얼굴형이 예뻐졌다라는 댓글이 간혹 달리고 있는데 혹시 얼굴 관리 어떻게 하냐고 인스타그램에 밈을 올릴 때도 얼굴형 관리 요즘에 뭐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즘에 한 게 없어요. 저는 메디큐브는 좀 주기적으로 돌려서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로 피부 관리랑 윤곽 관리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는 <laughs> 제가 최근에 몸이 안 좋았어서 계속 입맛이 없는 상태라 그냥 살이 빠졌어요. <laughs> 진짜 웃긴 게 항상 저는 얼굴형 관리 뭐 하고 계세요? 라는 댓글이 달릴 때쯤이면 한참 뭔가 아파서 살이 빠진 상태였어. 지금이 딱 그래요. 저는 살찌면 얼굴 하관부터 티가 나요. 얼굴 선이 바로바로 무너지는 게 느껴지고 아침, 저녁 얼굴이 묘하게 그 선이 다르거든요. 지금도 아직은 낮이어서 그렇게 얼굴 붓기가 싹 최상의 상태로 빠진 상태는 아니지만 확실히 좀 <laughs> 살이 빠졌을 때 화면에서 잘 나오긴 합니다. 자, 이제 제가 만든 홀리카홀리카 팔레트들을 써볼 건데 여기에 지금 제가 정말 강추했던 하이라이터 컬러 있잖아요. 슈가리스 컬러가 들어가 있고 그 옆에 핑크빛 나는 하이라이터로 활용하기 좋은 핑크 어텐션 넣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애교살 그림자 주기에 살짝 핑크빛 돌면서 grayish한 컬러가 너무 예뻐서 블러쉬 그레이 넣어놨고 옆에는 요게 블러셔 컬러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슈퍼 핑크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요 팔레트는 애교살 하이라이터, 음영, 블러셔를 담당하는 그런 팔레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넣어놨어요. 일단 베이스로 쓰면 너무 뽀샤시하니 예쁠 것 같은 스트로베리 오트 컬러랑 그 옆에 포인트 음영 주면서 살짝 펄감 넣기 좋을 것 같아서 베리 휘그 넣었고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컬러인 로즈 토프. 약간 뮤트하면서 장밋빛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 넣었고 그 옆에는 라이너 컬러 아로마 에스프레소가 새로 나와서 이거 넣어놨어요. 이 애교살 팔레트의 블러쉬 그레이 컬러 한번 애교살 음영 줘보고 싶어서 이걸로 애교살 음영 넣어볼게요. 왠지 이런 핑크 메이크업 할 때 애교살 음영 자연스럽게 넣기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는데 보이세요?
약간 grayish하게 그림자가 들어가는데 정말 묘하게 핑크기가 아주 묘하게, 핑크기는 아니야. 아주 아주 묘하게 뭔가 채도가 있긴 해요. 그냥 완전 텁텁한 잿빛 시멘트 컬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넣어봤는데 이렇게 애교살에 그림자 은은하게 넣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이 컬러 이렇게 눈썹에 발라주면 눈썹이 조금 더 밀키 그레이 느낌으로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조금 아주 미세하게 쿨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예쁘다. 그럼 한번 이 컬러부터 가보자고요. 베이스 컬러라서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뽀얗게 만들어주는 느낌? 뽀얗면서 약간 핑크빛 들어가는 컬러감이고, 저는 홀리카 섀도우는 되게 파우더리하게 눈두덩이를 잡아주는 느낌이어서 눈가에 유분 많은 분들이 쓰시면 좋아요. 근데 대신에 아주 뽀송하게 파우더리해지는 타입이어서 베이스 바를 때 두세 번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나중에 중간 음영 컬러가 잘 안 얹어질 수 있어서 그거 유의하시고 한 겹 이렇게 깔끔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언더에도 한번? 어차피 이 컬러는 넓게 발라도 크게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방금 바른 애교살 음영 컬러를 블렌딩 해준다는 느낌으로 널찍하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르면서 눈가 유분 정리도 되니까 나중에 파우더 하거나 아이라이너 바를 때도 조금 더 지속력 있게 유분감 없이 바르기 좋을 거예요. 다음 컬러 베리 휘그. 얘는 펄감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더 넓게 발라볼 건데 참 이름도 잘 지어요. 핑크빛 컬러인데 그 뭔가 무화과처럼 살짝 채도 떨어진 느낌이어서 이런 색감이거든요. 오, 예쁘다. 음영이 들어가지면서도 핑크빛 색감도 은은하게 싹 올라오는 느낌의 컬러네요. 좋아요. 저는 사실 눈두덩이에 너무 채도 높은 컬러 바르는 건 안 좋아해서 딱 요 정도 채도를 선호하고요. 조금 더 채도 올라오고 발랄하고 좀 이렇게 막 이런 느낌 좋아하시면 추 컬러를 대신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딱 이게 취향입니다. 오, 마음에 들어. 좋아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너무 진하지 않았으면 했는데 딱 요 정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로즈 토프 컬러 바를 건데요. 아까 애교살에 바른 블러쉬 그레이는 확실히 그레이빛이 돈다면 로즈 토프는 이렇게 조금 더 장밋빛, 뭔가 모브 느낌의 grayish함이 들어간 컬러예요. 그래서 삼각존에 바르기에는 이 로즈 토프가 더 적합할 것 같아서 섀도우 팔레트에 넣어놨고요. 이렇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 너무 예쁘다. 되게 자연스럽죠? 되게 예쁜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좀 내려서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니까 눈 앞머리 살짝 음영 이렇게 눈 앞머리에 음영 넣어주고 눈두덩이 쪽에 음영이 들어갈까 싶기는 한데 이렇게 꼬리 쪽 음영만 살짝 넣어주려고. 여기서 색감이 너무 텁텁해지지 않았으면 해서 적당히 앞뒤로만 얹을게요. 아주 딱 좋아요. 자, 이제 아이라이너는 일단 요 아로마 에스프레소 컬러로 한번 그려볼 거예요. 요 컬러로 역시 잘 그려진다. 그리고 원래 홀리카홀리카에 있던 컬러에 비해서 고동색은 고동색인데 붉은기보다는 약간 모브 핑크가 섞인 고동 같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잘 블렌딩해서 라인을 이 위치에 그릴 것이다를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눈 점막 쪽들 잘 이렇게 콕콕 찍어서 음영 잘 넣어주시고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렌즈도 조금 새로운 거 꼈어요. 렌즈 자세히 보면은 블루빛이 있는데 느껴지시나요? 그냥 윈터가 블루 렌즈를 꼈길래 한번 껴봤습니다. 반대쪽도 잘 그려진 것 같나요? 이렇게 그려줬으니까 그려준 라인 따라서 끝쪽에만 붓펜 라이너로 또렷하게 얇게 라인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눈이 나이 먹을수록 더 짝짝이가 되어가서 양쪽 균형 맞추기가 참 어려워요. 이렇게 해주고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한 번 더 딱 경계 부분만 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메이크업은 귀찮아하면 안 돼요. 다이유 속눈썹이고요. YYVV 타입이에요. 저는 10mm 사용할 거고 한번 써볼게요. 저도 오늘 처음 쓰는데 이게 세 기둥씩 붙어있어서 오히려 한 땀 한 땀 붙이는 것보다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되는데 뒤에 종이를 뜯고 있었어. 뷰러로 속눈썹부터 컬링해주고 붙여줄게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컬이 완전 이렇게 싹 돼 있어요. 아, 눈 앞머리는 9mm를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요걸 붙이기에 너무 길거든요. 일단 앞머리는 그냥 패스하고 얘네들 이렇게 각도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앞쪽은 좀 누르고 뒤쪽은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인데 뭔가 처음 써보는 속눈썹이어서 오늘 제가 원하는 느낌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화려한데? 아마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음영 룩을 했다면 이걸 잘 썼을 것 같은데 오늘은 살짝 아니에요. 그리고 속눈썹 끝처리가 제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조금 뭉툭한 느낌? 그래서 좀 더 화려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얘는 음영 메이크업 할 때 다시 쓰도록 할게요. 오늘은 너무 속눈썹이 길게 안 올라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더툴랩 9mm짜리 쓸게요. 짠! 9mm를 붙였고요. 이미 속눈썹에 마스카라 처리가 다 되어 있어서 약간 교정하기가 어려웠으나 어찌저찌 잘 했습니다. 오히려 더 속눈썹 안 붙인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 확실히 마스카라를 해주니까 아, 이거 너무 티가 안 나나 했는데 티가 나기 시작했어요.
방향 좀 안 맞는 애들 합체시켜줬고요. 오늘 under도 조금 귀엽게 해봅시다. under 하기 전에 한번 불고데로 속눈썹 아래로 누른 다음에 발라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런 마스카라 끝부분으로 샥샥 발라주시면 되고요. 핀셋으로 딱 원하는 만큼 쫑쫑 집어서 가닥 연출 해줄게요. 말을 못하겠어요? 했습니다. 마무리로 한 번 더 눌러주고 약간 방향이 안 맞는 애들 이 불고데로 방향 맞춰주시면 좋아요. 됐다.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 베리휘그 살짝 컬러 더 보였으면 좋겠어서 한 번 더 눈두덩이에 살짝 더 얹어줄게요. 다 하고 나니까 속눈썹이 살짝 가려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살짝 내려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가 애교살이 더 없어서 그림자가 여기가 빨리 사라져요. 그래서 똑같이 그림자를 같은 위치에 똑같은 제품으로 비슷하게 그려놔도 여기가 먼저 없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 샤프 소 심플 컬러로 한 번 더 그려줘야 될 때가 많아요. 여기는 살짝만 하고 여기를 조금 더 진하게 그려둬야 나중에 안 날아가요. 시간 지나고 보면은 여기만 애교살이 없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필요합니다. 맞다! 애교살에는 요거 핑크 어텐션 발라볼게요. 요게 또 핑크빔인데 슈가리스 컬러는 은은한 핑크빛이었잖아요. 약간 웜한 느낌의 보통의 핑크빔보다는 잔잔한 느낌이 나는 핑크였는데 핑크 어텐션은 더 쿨한 핑크빔이 나요. 이런 컨실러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한번 발라보려고요. 슈가리스 컬러도 진짜 예쁜데 쿨 톤 분들은 핑크 어텐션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쿨 톤 중에서도 나는 조금 미지근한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까지 슈가리스 다 잘 어울리고요. 핑크 어텐션도 뭐 웜 톤 분들이 쓰셔도 상관없을 정도로 되게 예쁜 핑크빛이에요. 보이시나요? 자연스럽죠? 근데 아무래도 <laughs> 여기 애교살 그려준 게 조금 별로인 것 같아서 살짝 덮어줄게요. 됐다. 이번에는 대망의 하이라이터랑 블러셔 바를 차례인데 오늘 하이라이트가 바로 이 치크 타임이거든요. 에스쁘아 톤 페어링 치크고요. 핑크 아이싱 컬러입니다. 짜란! 이런 색감인데 진짜 예쁘죠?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에요. 제 취향은 조금 더 누디한 다른 컬러였는데 요걸 윈터가 바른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 젤리 부분의 제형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 팔레트는 한쪽은 두 가지 컬러로 나뉘어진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고요. 한쪽은 쉬머한 펄감이 들어가 있는 젤리 타입 치크예요. 근데 이 펄감이 마치 글린트의 쉬머 블러셔 있잖아요. 그런 질감으로 발랐을 때 모공이 두드러지는 그런 펄감이 아니라 쫙 그 빛 반사가 되도록 피부에 광을 만들어주는 그런 치크거든요. 그래서 이 젤리가 마음에 들었어요. 이 파우더 타입 치크랑 젤리 치크가 같이 결합되어 있는 게 비오브 치크 팔레트가 생각나서 비오브 브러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찰떡궁합이에요, 역시. 일단 이 젤리 타입부터 바를 거고요. 이게 바르면은 깜짝 놀라요. 바르잖아? 보이세요? 살짝 비비면 광택이 더 올라와요. 그래서 아까 이 부분에 파우더를 안 바른 것도 있는데 이런 핑크빛이 올라오고 사실 제 피부톤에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는 아니지만 오늘은 뭐 이렇게 한번 발라볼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색감으로 살짝 저한테는 하이라이팅 되는 느낌으로 올라오고 광택 보이세요? 되게 광택이 자연스럽죠? 요즘에 속광 블러셔 많이 좋아하는데 저는 리퀴드 타입으로 만드는 속광은 진짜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헉! 여기가 더 잘 보인다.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광택은 괜찮아요. 왜냐? 피부에 안 예쁜 굴곡을 도드라지게 해주지 않는 되게 은은한 광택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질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젤리 타입이라서 바르면은 되게 파우더리해지고 컬러 발색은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젤리로 먼저 이렇게 광이 도는 치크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있는 컬러를 쓰면 좋은데 사실 저한테는 여기 있는 진한 컬러가 더 발색이 잘 올라와서 여기가 더 취향이거든요. 근데 21호나 조금 피부톤 밝은 분들은 옆에 컬러 섞어 쓰셔도 괜찮아요. 두 개 믹스해서 쓰셔도 되고 이거 믹스해서 앞볼 쪽이랑 조금 더 광대 감싸주면서 이렇게 컬러 얹어줄게요. 윈터도 보면은 앞볼에 색감이 꽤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네, 제 피부톤에서는 윈터만큼 색감이 올라오진 않아요. 그 정도를 만들어주려면 얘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얘 한번 얹어볼까요? 이 디올 TT랑 되게 비슷한 컬러인데 제일 웃었을 때 올라오는 부분만 이렇게 얹어줍시다. 확실히 생기가 조금 더 올라오는데 아, 펄감이 얘는 펄이 너무 많아. 전 TT도 펄이 너무 많았거든요. 이 정도만 합시다. 그리고 에스쁘아 톤 페어링 하이라이터 이거 핑크 컬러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마블이 흰색, 핑크색, 블루 다 섞여 있거든요. 이걸 다 섞어줘요. 이 브러쉬는 필리밀리에서 새로 나온 537번 브러쉬인데 딱 코 하이라이터 발라주기 좋을 것 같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렇게 광이 올라와요. 네, 광이 엄청 사이버틱하게 핀 조명 떨어지는 그런 광보다는 되게 자연스럽게 빛에 따라서 싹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광 빛나는 느낌이 딱 그 에스파 무대 메이크업에서 빛 닿았을 때 촉촉한 베이스를 했을 때 광이 올라오는 느낌처럼 그렇게 올라와요. 되게 예쁘죠? 아, 코에 자꾸 땀이 나서 여기도 하이라이터를 바르고 싶은데 땀을 먼저 제거해주고 딱 이 부분만 발라줄게요. 확실히 살짝 비벼야지 광이 더 잘 올라오고요. 오, 예쁘다. 이거는 필리밀리 538번 브러쉬고 이거 묻혀서 앞머리에도 핑크빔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런 핑크빛 나는 애들은 눈 앞머리에 발랐을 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도 요거 사면 주는 펜 브러쉬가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이렇게 펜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광대 광. 이 하이라이터는 콧대에 바를 때보다 이 광대에 바를 때 감동이 있어요. 이 진짜 물광처럼 촉촉한 피부 표현한 것처럼 올라오는 이 광택이 진짜 예술이거든요. 광대, 뼈 윤곽에 발랐을 때 광택이 진짜 예뻐요. 근데 아쉽게도 저는 좀 옆쪽에 달려있는 광대라서 이 하이라이터도 빛이 닿아야지 빛나는 게 보이거든요. 앞에서는 하이라이터 바른 티가 저는 잘 안 나요. 립을 뭐 바를까 고민하다가 일단 립 펜슬은 좀 뽀얀 핑크빛을 쓸 거예요. 롬앤 립메이트 펜슬 2호 더비 핑크고요. 살짝 이런 채도 있고 밝은 핑크빛 컬러예요. 이거는 예전에 롬앤 제가 립 베이스 컬러 만들 때 쿨링업이랑 같이 짝꿍으로 만들어진 립 펜슬 컬러인데 이런 핑크 메이크업 할 때 입술 라인 컬러 밝히면서 커버해주기에 좋아요. 오늘 메이크업이랑 진짜 딱인 립 펜슬이죠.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 커피 브라운 컬러고 살짝 그림자 넣어줄게요. 립 컬러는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중에서 6호 핑크스톤 발라줄게요. 이게 딱 적당히 보랏빛이 도는 핑크여서 치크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대신에 얘도 너무 많이 얹으면은 조금 진해질 수 있어서 한 겹 바르고 그라데이션 잘 퍼뜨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무리로 글로시한 외곽 라인을 립 펜슬로 스머징 한다는 생각으로 살짝 이렇게 처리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메이크업 다 했는데 진짜 너무 쿨하다. 지금 너무 약간 톤그로 같은데 나? 이렇게 톤그로 같은 느낌 나는 이유가 여기가 너무 하얗게 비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서 로즈 카프리스 디올 꺼내서 살짝 연결해줄게요. 저는 여기 연결하지 않으면 너무 여백이 비어있는 느낌이 나서 이렇게 연결을 좀 해줘야 돼요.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걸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방금 바른 이 치크랑 하이라이터 완전 쿨 톤용이에요. 그리고 여기 핑크빛 좀 연결. 그럼 끝입니다. 이제 옷이랑 헤어는 뭐 할 게 없지만 일단 뭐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더워서 이런 샤랄라한 민소매를 입어줬고 머리는 쫙 필려다가 살짝 끝에 C컬 남겨줬는데 어차피 영상에 잘려서 안 보일 것 같아요. 지금 메이크업 보면은 어떤 각도에서든 얼굴이 빛나고 있어요. 그쵸?
어딘가가 하나쯤은 빛나고 있어. 앞볼에서는 하이라이터 티가 안 난다고 했는데 아까 젤리 cheek부터 하이라이터 그리고 얘 뭐냐 츄 컬러까지 다 펄감이 조금씩 들어있어서 그런지 앞에서 봐도 cheek에서 은은한 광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하이라이터 때문에 싹 이렇게 물광처럼 빛이 반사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콧대도 이렇게 핑크빔을 쓰고 있는데 핑크빔이 엄청 강하진 않아서 daily하게 쓰기 좋은 정도의 핑크빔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에스쁘아 하이라이터는 콧대에서도 물론 예쁘기는 하지만 눈 앞머리랑 이 cheek에 발랐을 때가 진짜 예쁜 하이라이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번에 같이 나온 이 톤 페어링 cheek랑 같이 매치해서 blending해서 쓰면 더 극락. 이 홀리카홀리카 싱글 shadow들의 하이라이터 느낌은 조금 더 도자기 같은 느낌이라면 이 에스쁘아는 조금 더 물광. lip은 그래도 좀 제가 소화할 수 있도록 너무 쿨하게 가진 않았거든요. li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쿨하게 바꿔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때요? 평소랑 조금 다르지 않아요? 나만 느끼나? 어쨌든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오늘 Get Ready With Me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점심 못 먹고 촬영 중이라서 너무 배고파요. 저는 밥 먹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Mend our tears with golden thread. Saying no, but I'm afraid it's true. It's time.